이렇게 생겼습니다. 국민행복카드. 이게 뭐다? 어, 임신부터 출산, 그리고 보육. 보육이 뭐냐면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다 지원을 해줍니다. 이걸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왜 이름이, 이름이 국민행복카드입니까? 국민행복카드. 자, 여기 보면 아이를 낳잖아요. 아이를 낳다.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아까 했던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 이야기했죠. 저출산. 저출산의 문제가 뭐야? 아이가 적게 나오면 삼십 년 후에 가까운 미래라고 얘기했죠. 가까운 미래에 무슨 일이 생겨요? 일할 인구. 어, 경제활동 인구라고 얘기할게요. 일할 사람이 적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경제가 무너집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행복이 줄어들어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돈이 없으면 행복이 없어요? 네. <laughs> 저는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돈이, 돈이 없으면 불행해져요. 행복이 없어. 그죠? 불편하잖아요. 불편하니까. 그죠? 그런데, 자, 반대죠. 반대. 자, 이거 반대. 반대로 아이를 낳아요. 아이를 낳으면 가까운 미래, 삼십 년 후에 이 아이가 일을 할 거야. 경제활동 인구가 많아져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경제가 좋아져요. 그러면 행복 많아져요. <laughs> 그래서 국민 행복카드다. 아이가 많으면 국민이 행복해집니다. 나라에 돈이 많아 국민이 행복해지죠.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